이 정도는 나를 아예 싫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집어 던지잖아? 나 울 거야. 이거 집어 던지잖아? 나 울 거야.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오늘 비록 본인이 가져가는 수익은 적을지라도 정직하게 좋은 재료로 가성비 훌륭하게 영업하고 있는 한식 뷔페가 있다고 해서 경기도 평택시 지산동에 와봤는데요. 여기 살짝쿵 푸근한 평택의 한 동네 도로가 옆에 오늘의 한식 뷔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교통도 그렇고 이렇게 식당들도 모여있는 곳이라 주차 공간은 넉넉한 편입니다. 가게 내부는 확 크지는 않고 적당한 크기였고요. 저기 옆문으로 나가면 천막이 있거든요. 여기에도 추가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이렇고요. 선불이니까 계산 먼저 할게요. 자, 이제 음식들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먼저 밥은 흑미밥과 흰 쌀밥이 있고요. 먼저 깔끔하게 이렇게 밑반찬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무조건 25가지 이상 반찬이 나온다고 해요. 이날 제가 12시 반 정도에 갔는데 벌써 반찬이 4-5개 정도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두부부침, 맛살전, 제육볶음, 코다리조림, 가자미구이, 메밀전병 이렇게 4가지의 튀김도 마련되어 있고요. 우동도 이렇게 있네요. 오늘은 아욱된장국이네요. 그리고 계란 후라이 마음껏 드셔도 되고요. 밑에 라면도 있어서 마음껏 끓여 드시면 됩니다. 후식으로는 두 가지 이렇게 시원한 매실차와 직접 만드시는 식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양념 하나라도 다른 함바집은 1년 쓸 거를 내가 한 달 쓴대. 왜 그러냐면 마늘 같은 것도 국산만 좋은 것만 쓰잖아. 근데 그게 이런 데서는 가능하지가 않대요.
예.
함바집에서는.
예, 예.
많이 넣고 그래야만 음식이 깊은 맛이 나고 재료는 원래 조금을 쓸 수는 없어.
예.
왜 그러냐면 이 함바집으로는 기존에 그 뭐 제육이라 이런 게 우리 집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재료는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 대신 양념은 내가 잘 쓴다 이거야.
아.
참기름도 최고 좋은 거 쓰고 막 이런 식으로. 이게 알타리 아까 먹어봤어요? 저런 거 갓김치 함바집에서 나올 수 없는 거.
예.
손수 내가 다 담잖아. 음식점에서 음식을 잘해주면 꿀릴 리가 없단 말이야.
예.
있잖아. 못 해주는 게 죽는 거야.
자, 이렇게 음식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접시가 이렇게 큰데도 반찬들을 다 못 담아왔고요. 이렇게 딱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만 이렇게 해가지고 싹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special guest 함께합니다. 아니, 벌써 혼자 먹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동물 그거 사료 주듯이 먹이 주듯이. 아, 이게 다 떨어뜨리면 어떡해. 다 떨어뜨린다. 아, 내 떡빵. 아, 내 과자. 여기 식혜부터 한번 먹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식혜가 진짜 직접 하루에 두 번씩 만든다는 건가?
그래?
아, 만드신대. 아무튼. 짠.
짠.
진짜 적당하게 너무 맛있는 부담되지 않는 단맛과 딱, 와, 맛있다. 아, 아침부터 아주. 자, 이 중에서 제일 먼저 뭐부터?
계란.
샐러드부터. <laughs> 뭐 계란? 이게 거의 샐러드라고 하기 좀 그렇긴 한데요. 예, 그래도 이건 마요네즈가 많긴 하지만 샐러드입니다. 그래도 이거 먹으면 3살까지는 아니고 1살 정도 생명이 늘어납니다. 여기가 또 괜찮은 게 사장님이 전담 마크, 이 배식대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반찬이 조금 흐트러졌다면 바로 또 체크하시고 풀어주시고. 너무 괜찮아요, 여기. 뭔가 순한 휴게소 우동 맛. 야, 계란 후라이도 뭐 인당 한 개씩 아닙니다. 마음껏. 민준이 어디 갔어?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아저씨, 이 정도는 나를 아예 싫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재료들이 정말 그날 당일 생산 당일 딱 너무 괜찮아요. 한식 뷔페는 제육이죠. 살짝 매콤스러운 제육볶음. 뭐 맵진 않아요. 근데 뭔가 매우려고 뭔가 노력을 한 <laughs> 제육볶음. <laughs> 이거 주면은 또 집어 던져요. <laughs> 진짜로. <laughs>
뭐야?
몰라. 나 진짜 뭔지 모르겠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태어나서 처음 본 튀김입니다. 좀 김말이 느낌이 있는 그런 거예요.
집에 택배가 왔어요. 어? 뭐지? 뜯어봤는데 계란이에요. 그래서 어? 왜 계란을 택배를 시켰지? 했는데 10개 딱 들어있는데 9,800원짜리래요. 그래서 이게 뭐지? 민준이 먹일 그 무항생제 동물 자연 방목 그런 계란이래요.
자연방목.
야, 거기서 충격을 먹어가지고
전날 못 사게 했잖아.
뭐 또 주부들 사이에서 또 막 애기 이유식에 뭐 소고기는 또 무조건 한우로 넣어야 되니 뭐니 그게 미국산 넣어도 됩니다. 애기가 커서 몰라요. 엄마 나에게 자연 방목 계란 먹여줘서 고마워요. 이거 모른다고요. 아빠 뭐 저 한우 고기로 이유식 갈아서 넣어줬죠? 고마워해요. 전혀 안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유식 줘도 그 소고기 그 한우 그 넣었는데도 숟가락 잡고 집어 던지는데 <laughs> 그거 내가 바닥 내가 핥아 먹을 수도 없고 그거. 응? 생선 깜빡했네요. 이거 뭐지?
그건 뭐야?
게살 튀김인 것 같아요. 이것도 무슨 과자예요? <laughs> 와, 쉽지 않습니다, 촬영이. 아, 메밀 전병인가요? 이거 집어 던지잖아? 나 울 거야. 이거 집어 던지잖아? 나 울 거야. 와. 와.
떨어졌어, 아빠야.
<laughs> 옆에서 고문당하는 거 아닙니다. 사극 촬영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 떠났어요. 밑에 보면 이거 애기 과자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 다 치우고 가야 되는데 이 정도 양이잖아요. 핸델과 그레텔 요거 하나씩 떨어뜨리고 가잖아요. 절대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국토대장정할 수 있을 양입니다. 아, 이런 한식 뷔페 있으면 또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십시오. 네.
오빠가 차려라.
생선은 간이 조금 세네요. 예. 와. 와. 괜찮다. 근데 여기가 조금 평택에서도 좀 외곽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리를 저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는데 아무튼 하시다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또 나왔네. 맨날 지나가다 한 번씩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기회 되실 때 한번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잘했다. 밥 먹자.